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지금 남편이랑 백화점에 어, 점심을 먹으러 나가려고 해요. 거기 가서 뷔페에 가서 점심을 먹으려고요. 오늘 또 이 가을의 옷을 입었어요. 요걸 입고 밑에는 요거 한국에서 즐겨 입었던 옷인데 이렇게 요즘에는 길게 내려오는 옷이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도착! 저희는 오늘 로세 가든이라는 어, 뷔페 레스토랑에 가려고요. 여기 들어가면 바로 이 층에 올라가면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난 이거 좀 생각보다 괜찮았어. 그래서 이것도 할까? 버섯은 없나? 아, 버섯.
응?
새우 하나. 아, kyckling이네, kyckling.
응. 이거 고기 없는 그런 로브.
이거?
음, vegetarian, vegetarisk.
아, 맞네, 맞네. 어.
아마면 자리겠지? 너무 많아. 우와, 맛있겠다. 그런 표현이 나오는
어.
조금 스웨덴 스타일인데.
이거 뭐지? 이거 치킨인가?
이거 무슨 소스랑, 아, 피넛 소스 좀 같이.
Kyckling. 아, 이거 하나 먹어볼까? 아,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치킨. 한국 양념치킨 같은?
오, 역시 먹어야.
음, 꼭 먹어야 돼, 이거는 진짜로. 너무 예쁘다. 음식 종류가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이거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이 만두는. 그치?
음, 이게 고기 없는 거, 교사.
여기 있는 게 맛있나? 아,
근데 교사 그래도 맛있어.
어. 좋아. 나 이렇게만. 제가 좋아하는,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미니.
그치, 그치.
이거.
이거 진짜 좀 촉촉하게 맛있어.
나 이거 두 개.
음.
근데 이렇게 사람 없으니까 좀 더 편한 것 같아.
음.
너무 많으면은 여기 좀 복잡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조금씩 먹고 있네.
어, 그러니까 지금 점점 많이 오거든. 자, 연, 여, 이거 새우 먼저 먹어볼게요.
근데 역시 파. 음. 파 좀 졌어.
음, 음,
살이 좀 그치? 음.
음, 그래.
좋아.
자기는?
그냥
미니.
진짜 미니. 행복하네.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보여.
음. 이런 거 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나도 이런 먹을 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촉촉.
음. 이거나, 아, 그리고, 오.
음. 음. 어떤가?
나 이런 거. <laughs> 왜냐면 거의 칠 리터 문 진짜 큰 거 필요하기 때문에.
아, 나 저거, 아, 진짜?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왔는데 오늘 조금 쇼핑을 했거든요. 그거를 조금 같이 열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별로 상관없는데 일단 요거 드라이 샴푸 요거를 한번 사봤어요. 집에 있다가 갑자기 급하게 나가야 될 때, 그럴 때 한번 써보려고 샀습니다. 별로 이렇게 쓰고 싶은 생각은 없었는데 다른 유튜버 분께서 이거 되게 좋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귀걸이를 샀습니다. 진짜 어, 예전에 제가 이사 오기 전에 살았던 이제 거기 마을에서는 제가 항상 이런 걸 사러 나갈 때 웁살라를 갔었거든요. 근데 거기 이제 에이치앤엠은 종류도 많고 뭔가 볼 게 많았는데 지금 저희 도시에 있는 에이치앤엠은 좀 악세사리 종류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 중에서 그나마 마음에 드는 걸로 골랐어요. 이런 거 샀고, 그리고 스카프도 샀습니다. 목에 해도 되고 반다나로 해도 되는 거. 일단 하나만 사봤어요. 제가 요즘 이런 게 너무 좀 하고 싶었거든요. 그 이유가 사실 제가 여기 지금 중간에 흰머리가 진짜 많이 났어요. 오늘 또 나가기 전에 쪽가위로 다 끊었거든요. 이게 뽑으면은 구멍 하나에 두 개 막 세 개 난다고 해가지고 한국에 있을 때 동생이 항상 이렇게 뽑아주다가 어, 여기 오고 나서 진짜 다 번진 거예요, 흰머리가. 그래서 자세히 보면 여기도 지금 다 나 있거든요. 진짜 진짜 많이 났어요. 여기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들으시면은 여기 안에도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이는 쪽에 있으니까 너무 싫은 거예요. 근데 또 머리가 저는 좀 빨리 자라는 스타일이어가지고 흰머리가 끊어내면은 너무 빨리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요거를 하나 사봤어요. 제가 원래 모자도 진짜 안 어울리고 머리띠도 진짜 안 어울리는 스타일인데 일단 뭐 한번 해보려고요. 이거 안 되면은 스카프로 그냥 이렇게 목에다가 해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봤습니다.
그리고 컨실러. 메이블린에서 컨실러도 하나 샀어요. 제가 원래 그냥 쓰던 건데 이건 그대로 샀고, 이것도 메이블린 아이라이너. 요거는 모양이 이렇게 좀 독특하게 생겼는데 브러쉬도 되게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좀 귀엽게 생겼죠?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걸 우연히 딱 집었는데 모양이 특이한 거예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이렇게 안 지워져요. 다른 거는 다 지워졌거든요. 손 씻어, 손 씻으니까 다 지워졌는데 요거만 안 지워졌어요. 여름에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쓰던 거는 잘 지워지고 잘 번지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워터프루프를 써야겠다 싶어가지고 찾고 있었는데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산 건 뭐 있지? 음, 요거 네일 컬러 요 색깔을 샀어요. 그리고 대망의 <laughs> 이거는 진짜 대박인데 짜잔! 진짜 크죠? 요렇게 생긴 건데 요거는 뭐 맥주 넣어도 되고 칵테일 뭐 여러 가지 마실 거 넣어서 먹어도 되는 건데 이걸 왜 샀냐면은 남편이 여름에 아이스 라떼를 이렇게 먹으려고 인터넷에 레시피를 찾다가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바로 쉽게 쉽게 먹을 수 있을까 이렇게 찾다가 어, 남편이 찾은 레시피에는 그 여자분도 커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좀 많이 마신대요. 근데 이제 커피를 그런 한 통을 다 이제 내려가지고 내리는 방법이 이렇게 따로 있더라고요. 그거 내려가지고 그거를 좀 두었다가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바로바로 이제 이렇게 먹는 거예요. 냉장, <clears throat> 냉장 보관을 하면서. 그래서 제 남편이 또 그거에 팍 꽂혀가지고 이거를 샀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더라고요. 이거 백오십 크로나인가?
응.
백오십 크로나. 그렇게 안 비싸거든요. 아무튼 이거를 샀으니까, 그리고 어떤 걸러주는 거름 종이? 그것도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고, 커피 찌꺼기 이제 거기 내려가지고 어, 네, 여기에 넣어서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하면서 저희는 거의 뭐 한 달 동안 쉽게 쉽게 그냥 냉장고 문 열고 이렇게 컵에다가 이제 커피 내리고 그리고 우유만 넣어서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시원하게. 거기다가 얼음도 넣으면 더 시원하겠죠? 아무튼 이렇게 쇼핑을 했습니다. 아, 아무튼 오늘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었는데 학교 친구들도 좀 몇 명 만나고 아무튼 많이 걸어 다니고 했어요. 저는 이제 좀 쉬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하고 그냥 거기 놔두면 될 것 같아. 오랜만에 볶음밥.
베이컨 볶음밥.
아, 오. 나 이거 너무 부족할 것 같다, 볶음밥.
내 거 먹어. 많아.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음.
그때 라면을 세 개 끓여서 남편이랑 나눠서 먹었는데 그릇이 너무 작아가지고 국물이 좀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같이 먹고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아, 음, 음, 음.